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언제 깨닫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실천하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야곱의 신앙의 삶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야곱이 죽은 줄만 알았던 아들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애굽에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가족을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내려가면서 브엘세바라는 지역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살아가는 그 야곱의 신앙을 통하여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신앙적 메시지가 무엇일까? 본문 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일 절 한 절 함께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아멘. 여기 보시면 이스라엘이, 여기 이스라엘은 야곱의 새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났다. 지금 살고 있는 가나안 땅 헤브론 지역을 떠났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떠난다는, 이 떠나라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나사라는 말입니다. 나사라는 말의 본래의 뜻은 뽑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장막에 말뚝을 뽑아서 장막, 이삿짐을 정리하고 터전을 옮기는, 떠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할아버지 아브라함, 아버지 이삭에 이어서 자기도 살고 있었던 그 가나안 땅을 이제 떠나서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눈에 띄는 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브엘세바에 이르러. 여러분, 브엘세바는 어떤 곳입니까? 가나안 땅의 가장 남쪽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이제 조금만 더 내려가면 바로 애굽에 이르게 되는 그 국경지대에 있는 곳이 바로 브엘세바입니다. 이 브엘세바에서 야곱이 하나님 앞에 희생제사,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이 브엘세바는 어떤 곳입니까? 아버지 이삭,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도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브엘세바 이곳에서 블레셋과 평화조약을 맺었습니다. 아버지 이삭이 아비멜렉과도 역시 평화조약을 맺은 곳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입장에서는 할아버지 아버지가 여기에서 평화조약을 맺었는데 그의 마음 가운데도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이제 내가 애굽으로 내려가는데 바로 왕과 사이좋게 지내게 해주세요.
평화롭게 해주세요. 내 마음에도 평화, 관계 속에서도 평화의 조약을 맺듯이 그렇게 평화의 역사를 이루어 주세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마음도 있습니다. 지난 시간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는데 이제 가나안 땅을 떠나면서 하나님, 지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는 야곱의 마음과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기 평화를 간구하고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 못지않게, 아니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 예배 드리면서 가지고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 마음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데 정말 이 길이 옳은 길입니까? 하나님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은 마음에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야곱의 마음이 담겨 있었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은 참 좋은 소식입니다. 좋은 길입니다. 죽은 줄만 알았는데 지난 이십여 년 동안 죽었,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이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애굽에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땅에는 흉년이 들었는데 애굽에, 애굽에는 먹고 살 것이 많다는 것입니다. 양식이 풍족하다. 더더구나 애굽의 왕 바로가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수레를 보내서 야곱과 그의 가족들을 초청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인간적으로 보거나 외적으로 보면은 너무나 기쁜 일이고 감사한 일이고 당연히 내려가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신앙적으로 본다면 주저함이 있습니다. 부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할아버지 아브라함, 아버지 이삭 때에도 하나님이 한 번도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명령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할아버지가 애굽으로 양식을 구하러 내려갔다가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서 낭패를 겪게 되고 어, 창피함을 당하고 겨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회복되어 올라온 곳이 애굽입니다. 아버지 이삭이 역시 기근의 때에 양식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다가 블레셋 그랄 땅에서 그만 아내를 또 누이라고 속이다가 창피함을 당했던 그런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애굽으로 내려간다는 이 일이 인간적으로는 기쁘고 감사한 일들이지만 그러나 신앙적으로 볼 때에는 주저함이 되는, 과연 이것이 옳은 길인가? 하나님 앞에 부담이 생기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뜻을 분명히 밝혀주세요. 지금 내가 가고자 하는 이 길이 옳은 길입니까? 하나님 뜻에 맞습니까? 구원의 역사에 합당한 길입니까? 이것이 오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던지는 야곱의 질문입니다. 여기에서 야곱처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야곱처럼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그 신앙을 본받아서 우리의 인생 여정 가운데, 신앙의 삶 가운데 항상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예배를 드릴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믿음의 인생이 되어야 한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야곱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아니다 아니다, 할아버지 아버지에게 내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떤 상황이 있든지 너희는 야, 야곱으로, 애굽으로 내려가서는 안 돼. 이렇게 야곱에게 말씀하셨다면 야곱이 멈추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음 스텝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또 다른 역사로 인도하실 것을 준비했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예배하는 이 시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인생의 갈림길에서 중요한 사건 앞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신앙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배우자를 선택하는 그 문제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직장을 선택하는 그 길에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셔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진로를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물으셔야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신앙의 여정 가운데 중요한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하셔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밝혀주신다는 거예요. 놓치지 말아야 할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볼 때 너무나 좋은 일을 만났어요. 그동안 꿈꾸고 기도했던 그 문제가 응답받았어요. 너무나 좋은 일을 만났을 때, 기쁘고 감사한 일들을 만났을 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그 속에서 그 시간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와 복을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입니까? 기쁘고 감사한 그 시간에 응답받았다고 좋아하면서 하나님의 뜻 구하지 말고 그냥 내 뜻대로 살아도 돼, 그런 잘못된 신앙의 여정 걷지 마시고 그 속에서 다시 한번 겸손히 엎드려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그 뜻을 밝혀주시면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는 역사, 그런 은혜의 체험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구약에 두 명의 왕이 있어요. 사울 왕이 있고 그 이어서 왕이 된 다윗 왕이 있어요. 사울과 다윗을 비교하면서 성경에 여러 가지 표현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역대상에 보면은 사울 왕이 블레셋과 전쟁에서 죽었어요. 그가 죽은 다음에 사울의 인생에 대하여 성경은 어떻게 평가하는가? 역대상 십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울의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사울이 죽은 것은, 전쟁에서 죽은 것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십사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의 죄의 길에 들어선 것, 그가 죄의 길에 들어선 것, 하나님 앞에 묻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죄를 짓게 되었고, 죄를 짓게 되니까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품으면 믿음으로 그 뜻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근데 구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끊임없이 방황하는 인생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사울의 뒤를 이어 왕 위에 오른 다윗은 어떤가요? 역대상 십사 장 십 절에 보면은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가로되, 역대하, 역대상 십사 장만이 아니라 성경 구석구석에서 다윗은 항상 하나님의 뜻을 물었던 사람이에요. 그가 전쟁에 나아가기 전에도, 그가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도, 그가 죄 가운데 빠져서 신음할 때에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던 그 다윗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은혜로 역사하셨던 사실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야곱처럼 다윗처럼 우리의 삶에 어떤 상황과 어떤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 인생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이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인생이다. 오늘 이 말씀, 이 메시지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제가 봉독합니다. 그 밤에 하나님 앞에 브엘세바에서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야곱입니다. 야곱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야곱을 일대일로 만나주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인격적으로 만나주시고 하나님이 야곱아 야곱아, 야곱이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 주세요. 하나님의 뜻 밝혀주세요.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삼 절과 사 절 두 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그 밤에 하나님이 야곱을 부르시고 야곱을 만나주시고 야곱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장면이 삼 절과 사 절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주시기 전에 하나님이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하여 야곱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삼 절 앞부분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이라. 나는 하나님이라. 하엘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는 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나는 바로 그 하나님이다. 여기 하나님께서 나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나는 바로 그 하나님이야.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이삭과 함께 하신 하나님, 야곱의 지난 인생의 여정 가운데, 신앙 여정 가운데 어려울 때마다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은혜로 이끌어 주신 바로 그 하나님이다. 이것이 오늘 야곱에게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하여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야곱이 지난 시간들을 살아오면서 어려울 때마다 그가 집을 떠나서 하란으로 갈 때에, 라반 집으로 갈 때에 그 루스라는 광야에서 밤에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했어요. 그 베델에서 만나주신 하나님이다. 얍복강가, 얍복나루에서 막 천사와 밤새도록 씨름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졌다. 아니, 내가 져줬다. 하나님이 져줬다고 하시면서 너는 이제부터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인생이야. 그의 이름과 그의 인생을 새롭게 바꿔주셨던 그 하나님이라고 오늘 야곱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너의 하나님, 그리고 너의 마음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이십 년 전에 요셉을 잃어버리고 여전히 슬픔 가운데 있는 내 마음을 내가 알고 있다. 지금 흉년 때문에 양식이 없어서 조마조마하는 너의 경제적인 어려움을 내가 알고 있다. 애굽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서 애굽으로 가기는 가는데 이것이 과연 옳은 길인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여전히 질문을 갖고 있는 내 마음을 내가 알고 있다. 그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고 믿기 전에 먼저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너의 모든 것을 알고 너와 함께하고 너를 지금도 붙들고 있는 나를 믿으라. 나를 믿으면 내가 전하는 어떤 말도 너는 믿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모든 복된 말씀도 믿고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야. 그러시면서 네 가지의 언약의 말씀을 주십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는 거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여 애굽으로 내려가든지 올라오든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요셉 너의 아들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마지막 임종의 시간, 내 아들이 임종을 지킬 것이다. 평안하게 인생을 마무리할 것이다. 이 네 가지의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야곱이 어떻게 했다고요? 자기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믿었고 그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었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야곱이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오늘 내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이 내 인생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실 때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하나님도 믿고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도 믿음으로 붙잡고 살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창세기부터 지금 여기 야곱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자기의 모습을 이렇게 드러내 주셨어요. 나는 창조주 하나님이다. 나는 구원의 하나님이다. 나는 능력의 하나님이다. 나는 노아의 홍수처럼 나는 심판하는 하나님이다. 엘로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자신을 보여주셨어요. 그런가 하면 아브라함이 백 세에 이삭을 낳게 하시면서 나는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이다. 인간으로는 도저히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 절망의 상황 가운데 소망의 씨앗, 믿음의 씨앗을 심어주고 그 씨앗이 꽃피우고 열매 맺게 하는 나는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이다. 근데 오늘 하나님이 야곱에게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이런 엘로힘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 이 하나님이 너희와 역사하시지만, 너와 역사하지만 여기 하엘, 너와 관계된 하나님, 너와 교제하는 하나님, 너를 붙들고 있는 하나님, 일대일로 만나주는 그 하나님을 믿으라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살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이 인격적으로 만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우리 할아버지 하나님만이 아니라, 목사님, 장로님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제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내게 주시는 말씀을 제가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아멘으로 응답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여러분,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았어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멘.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아멘. 감사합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리라. 승리케 해주신다는 거예요. 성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도 아멘이죠. 그런데 여기 네 번째 주신 말씀은 야곱의 입장에서 보면은요, 조금 의아합니다. 죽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내가 죽는 이야기. 내가 애굽에 내려가서 내 아들 요셉이 내 눈을 감기고 나는 거기에서 끝나는 건가? 애굽 땅에 내려가서 그냥 그 땅에서 죽는 건가? 여기에 대해서 믿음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상황. 하나님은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뭘까요? 너는 애굽에 내려가서 영원히 살 것 같지? 아니야, 아니야.
너희의 주어진 시간이 있어. 너희의 주어진 인생이 있어. 야곱이 이런 생각했을지 몰라요. 하나님, 제가 내려가서 그 땅에서 죽으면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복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만민에게 복을 전하라고 하셨는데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복의 근원의 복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꿈은, 하나님의 비전은 그냥 나로 끝나는 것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너는 걱정하지 말아라. 내게 주어진 시간 속에서 내게 주어진 사명과 믿음의 일들만 감당하면 돼. 내 인생이 마무리되는 순간 그 믿음과 복의 계승은 내 아들 요셉이 이어갈 것이고, 요셉의 인생이 마무리될 때는 또 그 다음에 후손 믿음의 계승자가 나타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것이야. 염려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대하여, 그 약속에 대하여 내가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주어진 삶 속에서 충성을 다하면 돼. 사명을 감당하면 돼. 그 다음 걱정하지 않아도 돼. 이 말씀에 대하여 야곱이 아멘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삶, 거기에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감사가 있고 능력이 있다. 이것이 오늘 야곱의 신앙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한 가지 더 볼까요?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제가 봉독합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여러분 일 절에 보시면 여기 야곱이 소유를 이끌고 떠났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 헤브론에서 떠나 브엘세바까지 오는 여정과 이제 브엘세바에서 떠나 애굽으로 내려가는 여정이 여러분 똑같이 떠난다고 표현되어 있지만 달라요. 가나안 땅에서 애굽을 향하여 떠나가다 브엘세바에 이를 때까지 여정은요, 여전히 확신이 없어요. 이게 하나님의 뜻 맞나? 내가 지금 잘 가는 것인가? 그런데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뜻도 깨달았습니다. 말씀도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뜻 붙잡고 나아가는 인생은 다르다는 거예요. 육 절 말씀 보실까요? 육 절 함께 봉독합니다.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다 함께 갔더라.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시면 여기 야곱, 요셉, 요셉의 두 아들까지 포함해서 칠십 명이 그 가문 전체가 애굽에 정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품고 하나님이 가라고 말씀하실 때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인도하심 따라 움직였던 이 야곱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메시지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을 주실 때가 있어요. 성령의 감동을 주실 때가 있어요. 일어나라. 이제 가라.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제는 내가 멈추어라. 이제는 멈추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라. 여기에서 하나님이 내게 말씀을 주실 때 그 인도하심 따라 저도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움직이십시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 저희가 창세기를 읽어보면서 언제는 하나님이 애굽으로 가지 말라 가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더니 아브라함에게 가지 말라고 하시고 이삭에게 가지 말라고 하시더니 이제는 가라고 하시는군요. 도대체 왜 왔다 갔다 하십니까? 왜 야곱에게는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꼭 잊지 말아야 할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지하고 움직이느냐 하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이나 이삭은 애굽을 의지했어요. 애굽을 바라보았어요. 애굽만 내려가면 살 것 같았어요. 애굽을 의지하면서 움직이는 인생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지금도 노하십니다. 지금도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재물을 의지하고 사는 인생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역사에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움직일 때 하나님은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애굽에 가서 선교의 역사를 만들리라. 내가 애굽에 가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내가 증거하게 만들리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동기를 보세요. 똑같이 애굽으로 내려가기는 하는데 애굽 의지하며 내려가느냐, 하나님 의지하고 내려가느냐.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에 대해서는 애굽으로도 보내시고 사마리아 땅으로도 보내시고 이방 땅으로도 보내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믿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믿는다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순종하세요. 하나님 앞에 맡기고 순종하세요. 저는 하나님의 뜻대로 그냥 움직이기만 하겠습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대로 저는 가기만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하나님이 보장해 주세요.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를 만들어 주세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시간에 정말 내가 앞으로도 가지 못하고 뒤로 가지도 못하는 그런 수렁에 빠지는 상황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한번 기도해 보세요. 한번 하나님의 가슴을 두드려 보세요. 반드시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깨닫는 순간 그 하나님을 붙잡게 됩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내게 어떤 일을 주시든지 제가 믿음으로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변화된 신앙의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끊임없이 내 인생의 고집과 내 인생의 그 주장하는 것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내 심령 가운데 평안도 주시고 기쁨도 주시고 새로운 역사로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 그 믿음을 붙잡고 이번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